대한민국 양궁 대표팀의 맏형인 청주시청 김우진 선수가 파리올림픽 남자 단체전에서 금메달을 따냈습니다. 2016년 브라질 리우를 시작으로 2021년 도쿄에 이어 올림픽 사상 두 번째로 양궁 3연패에 성공한 건데요. 그의 대회 3연패 소식에 고향인 옥천과 모교까지 들썩였습니다. HCN 스포츠 박종혁 기자입니다.
대표팀 맏형 김우진의 마지막 화살이 10점 과녁에 꽂히자 동료 선수들과 포효합니다. 파리올림픽 남자 양궁 단체전 금메달을 목에 걸며 대회 3연패라는 금자탑을 쌓은 김우진 선수. TV를 통해 이를 숨죽이며 응원한 충북체고 후배 선수들에겐 자랑스러운 선배이자 올림픽 무대에 대한 꿈을 되새기는 순간이었습니다.
단체전을 보고 엄청 되게 존경스럽고 진짜 되게 멋지다고 느꼈습니다. 저였으면 되게 엄청 긴장했을 텐데 긴장도 안 하시고 진짜 같은 충북체고 출신으로서 되게 엄청 존경스럽습니다.
김우진의 금메달 소식은 집중호우로 큰 피해를 본 고향 옥천 이원면 주민들에게 자랑이자 큰 위안이 됐습니다. 김우진이 양궁을 시작한 이원초등학교 양궁장은 제2의 김우진을 꿈꾸는 학생들의 열기로 뜨거웠습니다.
저도 나중에 커서 김우진 선배님처럼 이제 올림픽 같은 큰 무대에서 긴장하지 않고 자신 있게 담대하게 쏠 수 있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올림픽 무대와 세계선수권, 아시안게임까지 여러 차례 금메달을 땄지만 유일하게 올림픽 개인전 금메달만 갖지 못한 김우진. 쉽지 않은 다관왕 도전이지만 동고동락해온 팀 동료들은 제 실력만 발휘하면 3관왕도 가능하다며 김우진의 선전을 응원했습니다.
금메달 축하하고 뭐 단체전은 벌써 두 번이나 땄으니까 이제 그토록 네가 원하던 금메달 꼭 개인전 금메달 꼭 딸 수 있도록 열심히 했으면 좋겠고 부담 갖지 말고 했으면 좋겠어. 화이팅!
지역에서는 김우진의 개인전 금빛 화살을 기대하며 다음 달 4일 오후 8시 청주 실내 빙상장에서 합동 응원전도 마련될 예정입니다.
단체전 우승했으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경기에 임한다면 다른 어떤 선수도 우진이의 집중력과 기량을 따라올 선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남은 혼성단체와 개인전도 믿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길 바란다. 김우진 화이팅!
파리올림픽 3관왕에 도전하는 김우진은 30일 오후 9시 36분 열리는 개인전 예선을 시작으로 다음 달 2일부터는 임시현과 함께 혼성 단체전에도 나섭니다.
김우진 선수 올림픽 3관왕 화이팅!
HCN 스포츠 박종혁입니다.